안녕하세요. 신나는 아름쌤입니다. 오늘은 어, 자음과 모음으로 하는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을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어, 요 앞쪽에 보시면 자음이 몇 개가 있나요? 네, 아이들과 빨리 세보시면 네, 일곱 개씩 두 줄 해서 열네 개의 자음하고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해서 열 개의 모음이 있습니다. 네, 이 자음과 모음을 합성해서 재미있는 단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 게임의 이름은 제가 이쪽에 힌트를 숨겨놨습니다. 네, 가나다라, 그 다음에 마바사, 아. 네, 리을과 이응을 초성으로 하는 두 글자짜리 게임인데요. 어, 순 우리말로 즐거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온이라는 게임이에요. 네, 이런 칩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임인데, 음, 요 라온의 카드 버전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행해 드릴 게임은 라온 채우기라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요거보다는 좀 콤팩트한 사이즈니까 휴대하시기도 좋고 캠핑이나 야외에 가셔서 아이들과 좀 더 재미있는 시간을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본 게임이 들어가기 전에 어떤 놀이를 해볼 수 있는지 네, 사전 탐색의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카드는 요렇게, 네, 본 카드는 요렇게 자음과 모음이 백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엄마와 아이가 또는 아빠가 사 인 가족이 진행을 하시게 되더라도 어, 본게임을 하시기 전에 열네 개의 자음을 먼저 골라오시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이렇게 모아주시고, 네, 막 섞은 다음에 네, 이 백 장의 카드까지 네, 이렇게 막 섞은 다음에 네, 여기서 얼른 네, 열네 개의 자음을 먼저 싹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자음을 가지고 음, 오늘은 동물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제한 조건이 있어요. 네 글자로 된 동물 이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뭐 호랑이, 사자, 네, 고양이 이런 건 안 되겠죠? 자, 네 글자로 된 동물인데 자음은 기역부터 히읗까지 한 장씩만 있기 때문에 겹치는 자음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 조건을 제시해 주시고, 자, 오 초 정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음이 겹치지 않도록 동물이 이름을, 네 글자짜리 이름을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네, 오, 사, 삼, 이, 일. 네, 그러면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것처럼, 네, 엄마와 아이와 아빠가, 네, 이렇게, 어, 자음만으로, 네, 초성 퀴즈의 동물 이름을 만들어 주셨어요. 자, 맨 위에는, 네, 엄마인데, 자, 어떤 동물 이름일까요? 네, 제가 이렇게요. 보이시기 좋게, 네, 맞추셨나요? 네, 카멜레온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아빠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빠가 이 동물을 닮으셨나요? 네. 아, <laughs> 닮았냐, 닮았냐고 힌트를 드리니까 더 쉽게 아시겠죠? 오랑우탄입니다. 그리고 아이는, 어, 아이가 요즘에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곤충이래요. 네, 그럼 엄마 아빠는 알고 계시겠죠? 네, 뭘까요? 사슴벌레라고 했어요. 네, 급하게 오 초를 드리다 보니까, 네, 이렇게 만들었지만, 네, 저희 규칙이 있었죠. 자음과 모음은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네, 이 중에서 정답을 맞추신 분은, 네, 엄마입니다. 네, 아빠와 아이는 모두 엄마에게 가셔서, 네, 뽀뽀를 해주시는 걸로, 상을 해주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빠처럼 이렇게 이응이 두 번 들어가거나 아이처럼 시옷이 두 번 들어갈 경우 열네 개의 자음으로는 만들 수가 없겠죠. 이런 게임을, 음, 동물 이름으로 해보셔도 되고, 뭐 꽃 이름으로 해보셔도 좋고요. 나라 이름 같은 걸로 해보셔도 좋고, 그리고 네, 어, 번외로 하나 더 드리자면, 네, 이렇게 동물 이름인데 다섯 글자짜리를 만드는 거예요. 뭘까요? 네, 아르마딜로입니다. 네, 이렇게 가장 긴 동물 이름을 만든다거나, 그리고 아까 요, 네, 동물, 네 글자로 된 동물 이름을 하셨을 때 여기다가, 어, 여기서 끝나지 마시고 한 가지의 게임을 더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네, 카, 아, 멜, 레, 온 하게 되면, 네, 자음과 모음이 몇 개로 구성되어 있는지 개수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걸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엄마는 십 점이 되겠죠. 그리고 네, 아이를 한번 해볼까요? 아이는 사, 슴, 벌, 레. 자, 몇 점일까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아이도 십 점이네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더 긴, 길, 어, 긴 동물을 말하셔도 되고, 네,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자음과 모음의 수를 합쳤을 때 그 개수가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사전 게임 같은 걸 한번 해보시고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라온 채우기 카드를 가지고 계시면 뭐 게임하시기 훨씬 수월하시지만 이게 없으시더라도 네, 집에서 자음 열네 개와 네, 모음 열 개 정도를 네, 만들어서 진행하셔도 좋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어, 라온 채우기에는 원래는 백 장의 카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삼 인이 진행하실 경우나 이 인이 진행하실 경우에는 삼십 장씩 나눠 가지시고 이렇게 더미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진행을 하실 거고요. 사 인 가족일 경우에는 스물다섯 장씩 나눠 가지시면 되겠죠. 그리고 손에다가 네, 이렇게 나눠 가지신 거를 손에다가 여섯 장만 이렇게 들어줍니다. 어, 저는 이렇게 여섯 장을 들어주고 자기 카드를 탐색한 다음 만들 수 있는 단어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있어서 네, 사 인이 진행할 때, 어, 네 명이 다 순서를 돌았는데도 단어가 완성되지 않았으면 네, 예를 들어서 다음 차례의 친구가 여기까지만 완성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요거 카드는 버려지고 네, 그 다음 차례의 친구가 또 자기 카드 중에서 만들 수 있는 음, 거를 해보게 됩니다. 네, 카드로 만드셔서 언제 어디서든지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강력 추천드리고요. 음, 가로 세로 낱말 퍼즐 같은 거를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라온 채우기로 카드 게임을 진행하실 때는 아까처럼 무궁화를 만드셨다면, 어, 어떤 거라도 자음이나 모음이 꼭 하나씩은 들어가는 세 단어의 힌트를 처음에 주고 시작해야 된다라는 부분만 조심해 주신다면 네, 언제 어디서든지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